복음 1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했어요. 우리 이 말씀 가지고 거절당한 메시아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을 전할 때 더 이상 새로운 것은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면서 지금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자꾸 새 것을 찾는데 정말로 궁극적인 새로움은 예수님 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더 이상 새로운 것이 없다는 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거절당한 메시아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게 될 텐데, 우리가 살면서 거절을 하거나 또는 거절을 당한 경험을 가지고 있죠. 사실 거절을 할 때도 그렇고 거절을 당할 때도 그렇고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거절을 할 때라든지 거절을 당할 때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거절을 하거나 또는 거절을 당한 것 때문에 삶이 평안하기도 하고 또는 삶이 아쉬움이 남기도 하죠. 거절은 뭐 그렇게 긍정적인 행위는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의 두 번째 날은 우리가 알다시피 온통 거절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입성을 하셨을 때에 군중들이 종려나무를 들고서 흔들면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저께 살펴본 예수님의 그 성전 정화 사건이 있었죠. 들어가셔서 이제 성전을 정화하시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 이후에 성전 관리자들, 우리가 알다시피 제사장들이라든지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별로 반겨하지 않고 거절을 했습니다. 먼저 포문을 연 것은 누구냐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었어요. 그들이 권위 문제, authority의 문제를 들고 와서 예수님을 거절하죠. 그들이 어떻게 질문을 하냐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러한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여러분, 이게 간단한 질문 같지만 이 권위 문제, authority 문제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것은 이 정치학에서도 가장 오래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서구 역사에서 권위 문제를 일으킨 가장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면 루이 14세죠. 프랑스의 루이 14세. 그래서 그 루이 14세가 무슨 말을 했냐면 짐이 곧 국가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게 불어로다가 L'État c'est moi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제가 문제를 하나 낼게요. 여러분들 파리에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파리에서도 가봤는데요. 파리에 가면은 프랑스 파리 거기에 가면은 우리가 라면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 프랑스 파리에 가면은 라면을 먹을 수가 없을까요? 예? 크게 말씀하세요.
파리 안 가보셔갖고 모르시군요. 가보셨는데 모르세요? 예. 왜냐면 불었으니까. 파리를 가면 불어를 써요. 그래서 불어가지고 라면을 못 먹습니다. <laughs> 아무튼 짐은 곧 국가다, L'État c'est moi라고 하는 그 주장을 했는데, 그가 그러한 주장을 펼칠 수 있었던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왕권 신수설 때문이죠. 왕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온 것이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은 마땅히 왕에게 복종해야 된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루이 14세가 5살 때 왕이 됐는데 72년간 프랑스를 다스렸거든요. 그래서 1715년에 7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그가 죽을 때 아들 루이 15세에게 다음과 같이 유언을 남겼죠. 너는 이웃나라와 싸우지 말고 평화를 유지하도록 힘써라. 이 점에서 짐의 밟은 길을 따르지 말라. 왜냐하면 루이 14세는 평생 이웃나라하고 전쟁만 하다 죽었거든요. 국민들의 괴로움을 덜어주는 정치를 하여라. 아쉽게도 짐은 행하지 못했었다. 짐은 이제 죽는다. 그러나 국가는 영원하리라. 루이 14세가 죽자 국민들 중에 슬퍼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래요. 오히려 어떻게 기도하고 감사했냐면, 주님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온 해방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를 드렸다고 하죠. 이런 권위는 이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권위를 가진 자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의 삶의 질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이 권위 문제를 들고 나온 이유는 뭐냐면, 성전에 대한 권위는 자기 자신들에게 있지 예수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성전 정화 사건을 벌인 이유는 반대죠. 그들이 가진 권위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권위를 가지고 성전을 잘 다스렸음에도 불구하고 잘 다스리지 못했던 것, 즉 뭐냐면 권위를 얼마나 부정하게 썼는지에 대해서 고발한 사건이 바로 성전 정화 사건이죠. 권위의 문제를 들고 나와가지고 예수님을 거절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 그 다음에 세금의 문제를 들고 나와서 예수님을 거절한 그룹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바리새인들하고 헤롯당들이었어요. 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어떻게 거절하냐면 이 질문을 하면서 거절을 합니다. 가이사, 로마 황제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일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여러분, 이 질문은 단순히 세금 문제가 아니죠. 굉장히 정치적인 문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아주 중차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 라고 하면은 유대인의 반역자가 되는 것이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아라 라고 하면은 로마의 반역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하나 저렇게 대답하나 예수님은 누군가에 의해서 반역자로 몰려서 죽게 될 형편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이것이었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여러분, 이 문제는 지금도 굉장히 핫 이슈죠. 특별히 종교인 과세를 시행한 대한민국에서는 세금 문제로 인해서 교계에 한바탕 논란이 불었습니다. 근데 사실 복지국가 그리고 이제 선진국가일수록 세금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복지국가라든지 선진국가일수록 국가에서, 다른 기관이 아니라 바로 국가에서 국민의 복지 문제를 대부분 해결하기 때문에 종교인이 가난한 자들을 섬기는 방법으로 세금을 잘 내는 것은 오히려 종교계가 나서가지고 권장해야 될 그런 사항이죠. 세 번째로 예수님을 거절한 부류가 등장을 하는데 사두개인들입니다. 그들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을 거절하냐면 계대 결혼의 문제를 들고 예수님과 대결을 해요. 이게 Levirate law, Levirate marriage라고 계대 결혼이라 그러죠. 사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이제 그 사람들이 왜 부활을 믿지 않았냐면 사두개인들은 다른 정치 세력들, 우리가 지금 앞에서 살펴본 이 정치 세력들보다도 훨씬 더 부유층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들이 살고 있는 그 세상에 대한 삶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대개 이 땅에서 부족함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사후 세계를 믿지 않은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특별한 고통이 없으니까 굳이 굳이 이 사후에, 죽은 후에 어떤 평안을 바랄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부자를 향해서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 원래 말씀하신 건 반대죠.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이 부자가 하늘나라 가는 것보다 쉽다. 아니, 원래 이런 말인데 뭐 같은 말입니다. 그들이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은 뭐냐면 자신들이 믿는 거, 부활의 세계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그래서 계대 결혼, 고엘법이라 그러죠. 이것을 가지고 이제 나왔는데, 사실 이 고엘법이라고 하는 거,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그 당시 사회복지법이었습니다. 남편, 어떤 가족의 도움 없이 생계를 꾸려나갈 수 없었던 고대 시대의 고대 사회의 여인들의 삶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어요.
그래서 율법에는 자식이 없이 남편을 떠나보낸 여인은 그 남편의 동생 또는 친족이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이제 룻기서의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그러한 고엘법을 이용해 가지고 예수님을 곤란에 빠뜨리고 있는 것이죠. 한 집안에 7명의 남자가 있었었는데 모두 한 여인과 결혼을 했어요. 근데 모두 자식이 없이 죽었는데 나중에 부활하게 되면은 그 여인은 이 7명의 남자 중에 누구의 부인이 아내가 될 것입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사실 굉장히 우습죠. 부활한 다음에 그 여인이 누구의 아내가 될 것인가? 이런 굉장히 사변적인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질문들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중세의 스콜라 철학 같은 경우에서는 요즘에 뭐 전혀 그런 얘기는 안 합니다만 이 바늘 있잖아요. 바늘 위에 천사가 몇 명이나 앉을 수 있느냐, 뭐 그런 것 갖고서는 논쟁을 벌였어요. <laughs> 지금 굉장히 우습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이 문제를 굉장히 이제 우리가 그 사람들은 심각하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자, 대제사장들, 그리고 서기관들, 장로들, 바리새인들, 헤롯당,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던진 질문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질문들이 가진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그러한 질문을 던진 이유는 그 문제에 대한 궁금증 때문이 아니라 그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거절의 의사를 보였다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어요. You are not Messiah. You cannot be Messiah. 너는 메시아가 아니고 너를 우리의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들이 거절한 것, 그들의 거절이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포도원의 농부 비유를 통해서 잘 드러내주고 계세요. 예수님이 악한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를 통해서 그들이 지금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죠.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을 만든 다음에 농부들에게 대신 농사를 짓게 하고서 타국에 가 있는 중입니다. 이제 농사가 다 잘 됐거니 하고 때가 이르러서 주인이 농부들에게 가가지고 이제 좀 소출을 얻으려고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은 소출을 내놓기는커녕 주인이 보낸 종을 잡아서 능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하기를 여러 번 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주인이 쓴 것이 뭐냐면 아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주인은 그들이 적어도 아, 내 아들을 보내면 좀 존대하겠지라고 희망을 품습니다. 그런데 주인의 생각과는 달리 농부들은 엉뚱한 생각을 하죠. 만약 상속자인 아들을 죽이면 농부들 자신이 그 포도원을 자기들이 차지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잡은 다음에 죽여서 포도원 밖에 던져버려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 비유에서 농부들은 이스라엘 백성인데 특별히 위에서 말한 이 종교 권력자들을 이야기하죠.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역사의 굉장히 축소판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가지고 말씀을 전하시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이죠. 성경의 대표적인 선지자인 이사야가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집사님 이것 좀 넘겨주시겠어요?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2절을 보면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 그러냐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들을 팠더라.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 포도를 맺었도다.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그 부활의 관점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하는 이야기로 읽어야 이해가 더 확실해집니다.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를 마친 후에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머릿돌 이야기를 하셔요. 머릿돌. 근데 머릿돌 이야기는 시편 118편의 말씀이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예수님이 버림받은 포도원 농부의 아들 이야기를 하다가, 거절당한 포도원 농부의 아들 이야기를 하다가 건축자의 버린 돌 이야기로다가 초점을 갖다가 옮기신 이유는 뭐냐면 이게 굉장히 문학적인 비유입니다. 제가 적어왔는데요. 히브리어로다가 아들은 벤입니다. 벤.
그리고 히브리어로다가 돌은 에벤이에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벤, 야민, 그럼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이고, 에벤, 에셀, 그러면 도움의 돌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벤하고 에벤 사이에 있는 그 언어적인 유사점을 이용해 가지고 거절당한 아들이 건축자가 버린 돌과 같은 위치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시편 118편의 말씀을 보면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죠. 그런 것처럼 거절당한 아들이 하나님 나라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가 누구인지를 증언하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시편의 말씀이죠. 유대인들의 사고, 유대인들의 생각, 유대인들의 기대를 완전히 뒤엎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의 사고는 어떤 사고였냐면 말세에 메시아가 와가지고 악을 심판하고 의인을 신원해야 되는데 그러한 메시아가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 거절하고 있잖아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죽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버리고 죽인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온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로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그들이 거절하여서 버림받고 죽임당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은 시편의 말씀대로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고 그들의 눈에는 굉장히 기이한 일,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믿음 없는 자들은 거절당한 메시아 예수를 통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메시아를 거절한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바리새인들, 그리고 사두개인들을 아, 되게 어리석다. 어떻게 메시아를 저렇게 거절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혀를 쯧쯧하면서 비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들은 그 당시에 최고의 권력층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최고의 지식인층이었어요. 그러한 자들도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거절하였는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그들보다 낫다, 베러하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그리고 각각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구분하신 다음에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오른편에 있는 양과 같은 그 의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바로 저기 나와 있는 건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서 있는 양과 같은 의인들에 대해 하니까 의인들이 굉장히 의아해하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여쭈어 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시죠. 시작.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그랬더니 여러분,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리고 목마른 자들, 헐벗고 병든 자들, 옥에 갇힌 자들, 또는 그 외에 사회적으로 소외당하고 억압당하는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섬기는 이유는 여러분, 그들이 불쌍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메시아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거절당한 메시아를 통해서지 환영받은 개선장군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지극히 작은 자가 곧 메시아는 아닙니다. 하지만 거절당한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이 사회에서 거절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누구에게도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떠한 지혜를 가지고 그리고 어디에다가 시선을 두고 살아야 하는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으면서 누군가에게 거절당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절당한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거절당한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 힘을 내시고 언제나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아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거절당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나 예수님 붙들고 승리하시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고난주간 둘째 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두 번째 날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거절당하신 예수님의 삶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 반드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환영받은 개선장군에 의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니고 거절당한 메시아에 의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서 거절당하고 소외당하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늘 마음을 두고 계시듯 마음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런 일을 행하면서 거절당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버지.